안녕하세요. 원다육입니다. 오프닝을 제가 오랜만에 하려니까 어색하네요. 엄마는 지금 외출 중이에요. 하우스에 안 계셔서 제가 찍고 있어요. 엄마 빨리 돌아와. 자, 요 아이는 꽃눈이고요. 요 아이는 몬따니아. 요 아이 몬따니아. 생긴 게 되게 비슷한데, 자, 요렇게 보시면 다름이 보이죠? 저는 약간 요런 끝에 요 빨간 점으로 구분을 하는 것 같고, 약간 요 금발현이랑 중간에 녹도 틀린 것 같아요. 자, 꽃눈이 몬따니아 한번 비교해 드렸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그럼 이제 조금 판매 영상 시작해 볼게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은 마리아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항공에서 보시면 요 수형이 예쁜 아이예요. 전체적으로 금 너무 잘 들어있고요. 측면의 모습 한번 둘러봐 주세요. 센치는 7cm 정도 돼요. 마리아금 쌩얼입니다. 이 아이도 마리아금인데요. 이 아이는 여기 밑에 보시면 아가자구를 하나 품고 있는 아이예요. 품고 있어서 약간 엄마가 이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요. 힘내길 바라보고요. 전체적으로 금 아주 잘 들어있어요. 센치는 요 아이 7cm 됩니다. 세 번째 마리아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도 항공에서 보면 반듯하게 너무 예쁘죠? 금도 고루고루 다 금발현이 잘 형성이 되어 있어요. 측면에 보시면 밑에까지 잎장이 들어있고 이 측면 모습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손톱까지 복륜으로 예쁘게 물들어 있고요. 센치는 한 6.5cm 되는 아이입니다.
요번 아이 마리아금 6두예요. 일단 여기 첫 번째, 요 아이 두 번째, 요 아이 세 번째, 요 아이 네 번째, 요 아이 다섯 번째, 요 아이 여섯 번째. 6두의 얼굴로 보여지고 있고요. 하나하나 다 보시면 금들이 예쁘게 묻어 있어요. 요 아이는 센치는 요 아이 3cm, 요 아이도 3cm, 전체적으로는 한 6cm, 6cm 요 정도 사이즈가 되고요. 총 6두입니다. 요번 아이는 꽃눈이 금 철화로 보여드릴게요. 엮임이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고 있어요. 쫙 보시면 빼곡하게 아주 잘 엮여 있고요. 금도 너무나 잘 들어있고 요렇게 지금 커팅 하셔도 되세요. 이렇게 커팅 하시면 두 개로 되시고요. 측면의 모습은 이런 얼굴을 비추고 있습니다. 센치는 6.5cm, 가로도 6.5cm 되는 꽃눈이금 철화입니다. 요 아이는 꽃눈이금 철화이고요. 항공에서 보실 때 수형은 요렇게 생겼어요. 전체적인 금발현은 보시면 잘 들어있고요. 뿌리 짱짱한 아이입니다. 센치는 가로 6, 세로 5.5 되는 아이예요. 이 아이도 꽃눈이 철화금이고요. 이 아이 보시면 엮임이 정말 좋아요. 짜르르르르르르 여기까지 쫙 엮여 있고요. 요 전체적인 수형은 이런 모습. 금발현도 너무 잘 되어 있는 아이예요. 측면의 모습 자, 한 바퀴 둘러보실게요. 이 아이는 요렇게 커팅하시면 되겠죠? 네, 꽃눈이 철화입니다. 이 아이는 경산 마리아 금입니다. 자, 속입장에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. 요런 데는 햇빛 때문에 약간 요렇게 탄 느낌이 있어요.
전체적인 수형은 요렇게 생겼고 센치는 가로 6, 세로 7cm 되는 아이입니다. 콩마리아금 철화 인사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 보시면 여기서부터 요까지 금이 고루고루 요까지는 아주 잘 들어있죠. 네, 여기 보시면 요쪽으로는 녹이 좀 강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측면의 모습 이렇게 얼굴을 띄고 있어요. 지금 사이즈가 좋아서 한번 커팅 하셔도 되고요. 센치는 7cm, 7cm 되는 아이입니다. 여기 녹이 이쪽으로 강한 점 봐주세요. 이번 아이 도감마리아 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지금 철화로 진행되고 있고 전체적으로 요 수형도 이쁘고요. 녹과 금 너무 잘 들어있어요. 여기 측면으로 보시면 여기 밑에 잎장까지 층도 좋고, 자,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봐야겠죠. 여기 손톱까지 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어요. 센치는 자, 가로 5cm, 세로도 5cm 되는 아이입니다. 마지막 영상으로 마리아금, 스타보스, 레오파드 요 세 가지 세트로 한번 찍어 볼 건데요. 일단 요 마리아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지금 위에 커튼을 안 쳐놔가지고 햇빛이 너무 강해요. 지금 그림자로 가리고 있어요. 전체적인 요 마리아금 금발현 잘 들어있고요. 뿌리 짱짱한 아이예요. 센치는 5cm 되고 세로는 한 6cm 돼요. 요 마리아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자, 요 세트 중에서 요 아이는 레오파드예요. 요 중간에 금기 요런 데 봐주시고요. 수형 전체적으로 괜찮고 뿌리도 짱짱한 아이. 센치는 5cm. 이렇게도 5cm 되는 아이예요. 마지막으로 스타보스 보여드릴게요. 다육이들도 햇빛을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커튼을 쳐놨기 때문에 이렇게 햇빛의 움직임이 조금 보일 수 있어요. 일단 이 아이, 자, 속입장 봐주시고 이 아이도 뿌리 짱짱한 아이예요.
가로는 5cm 조금 넘고 세로는 한 6cm 되는 아이예요. 자, 이렇게 세트 3개로 나갈게요. 오늘 영상은 또 여기까지 찍겠고요. 오늘도 원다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오늘 엄마가 없어서 너무 심심해요. 자, 오늘도 너무 감사드리고요. 금요일 마무리 잘하세요. 감사합니다.